감사백신 특별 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하나님 부으시는 놀라운 은혜가 이 새벽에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와 또 어, 영상으로 함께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본문의 말씀인 시편 사십 편은 표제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다른 뭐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아, 그 배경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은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지어졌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성가대의 지휘자의 인도에 따라서 백성들이 함께 불렀던 노래가 오늘 본문의 표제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 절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다윗은 과거의 한때를 기억하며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절히 기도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소망이 됩니까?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기도도 들으시지만 때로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작은 소리까지도 어, 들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신음조차도 기억하시고 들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너는 내게로 와서 부르짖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입 밖으로 내뱉지 않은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분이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아, 엘가나의 아내이자 또 자식이 없었던 한나가 성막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처음에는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통곡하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달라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엘가, 아, 한나가 기도드렸던 것이죠. 그런데 나중에 한나의 기도는 어떤 기도를 드렸는가 하면 소리를 내지 않고 입술만 움직이며 기도를 드린 것이 한나의 기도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입술만 움직이시는 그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태의 문을 열어주셔서 아, 자식을 주셨고, 그 한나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사무엘이라 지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아무리 높이 또 멀리 있어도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할 만큼 높고 멀리 계시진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우리의 소리가 아무리 작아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할 만큼 하나님은 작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과거의 다윗이 왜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릴 수밖에 없었고 또한 큰 소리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이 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다윗은 자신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가 막힌 이라고 하는 것은 황폐한 또 소름 끼치는 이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이야기하다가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기가 막힐 일을 겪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종종 하는데, 여러분 그때 기가 막힌 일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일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일이거나 혹은 예상을 했더라도 어, 내가 생각한 범위를 벗어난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기가 막힌 일을 경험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일은 어처구니가 없고 얘기를 해도 믿기지 않는 그런 일을 내가 경험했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기가 막힌 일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웅덩이나 수조나, 아, 웅덩이는 수조나 늪지대를 의미하고 있고 수렁은 진흙으로 질퍽한 구덩이를 의미하는데 이 두 단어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인가 하면 우리가 웅덩이에 빠지든 혹은 수렁에 빠지든 그곳에 빠지게 되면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곳이 바로 웅덩이와 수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과거에 예상하지 못했고 또 예상했더라도 예상의 범위를 훨씬 벗어난 상황에 빠져서 도저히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것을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위험 가운데 빠져 있었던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 처절하고도 큰 소리로 기도를 드렸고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반석 위에 세워두셨다. 또 걸음이 더 이상 빠지지 않도록 견고하게 내 걸음을 붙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체험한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를 삼 절이 증거하고 있는데 이렇게 증거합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다윗은 어, 입에 새 노래를 담아주셔서 그 노래로 하나님께 찬송을 드렸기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 당한 상황을 알고 또 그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에 다윗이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와 같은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고 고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도 우리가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아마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줄 수 없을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행하셨는지 사 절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사 절은 시편 일 편 일 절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으로는 뭐뭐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하며 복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문장이 가장 뒤에 나오고 있지만 원래 히브리어 원문에는 복이 있는 사람은 이라고 하는 그런 말로 원문에서는 이 말씀이 가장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교만하고 거짓, 거짓에 치우치는 사람을 돌아보지 아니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을 보게 되면 나와 내가 가진 것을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또 세속적인 가치관을 소망으로 삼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의 문제, 그것이 바로 신앙이라는 것이죠. 또 다윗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이 많아 그 무엇에도 견줄 수 없고 셀 수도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기심과 욕망, 또 약육강식이 판을 치는 이 세상이 그나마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기적 베푸심 아니었겠습니까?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크고 작은 일들이 당시에는 왜곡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악의 선을 이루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사필귀정을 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으며 지금까지 신앙생활해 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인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육 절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제사를 드림이나 예물을 드림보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지키며 살아가는 것을 훨씬 더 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즐기며 하나님 말씀이 자기 마음밭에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십 절에는 더 나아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드러내는 삶을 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자신의 실상이 어떠한지를 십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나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었던 다윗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우외환의 상황이 다윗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밖으로는 수많은 재앙이 지금 다윗을 덮치고 있고 또 안으로는 머리털보다 많은 죄로 인해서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바로 다윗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아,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이 다윗인데, 그래서 다윗이 지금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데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호소합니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우외환의 고통을 겪고 있는 다윗은 자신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호소합니다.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시편에는 이와 같이 악인들에게 벌을 주시고 물리쳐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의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당시 다윗은 임금이었기 때문에 군사를 동원해서 충분히 보복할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이 있었습니다. 이전에 다윗은 뛰어난 전략가이자 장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을 직접 물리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행해 주시기를 부탁하고 또 하나님을 향해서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다윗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다윗은 목동 시절에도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했음에도 또 왕이 되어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바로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다윗이 가진 믿음이었고 그 믿음은 우리에게 참 부러움을 가지게 하는 그런 믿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힘들고 힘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것 같았는데 언젠가 우리에게 힘이 생기고 또 잘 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내 생각을, 내 방법을, 내 경험을 의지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힘이 없을 때도 하나님을 의지했고 또 힘을 가지고 있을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다윗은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악한 사람들을 물리쳐 주시기를 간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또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크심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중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 자신은 가난하고 궁핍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힘만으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들을 의미할 때 이런 가난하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자신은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자신은 바르게 살 수도 없고 제대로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건져 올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며 과거에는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진 때가 있었고 또 수렁에 빠져서 질고와 같은 길을 걸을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을 건져 올려주심을 고백하며 지금 비록 어렵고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능히 건져주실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일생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것을 그의 인생을 통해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을 다윗되게 만든 요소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인생길에서 예상하지 않았던 기가 막힐 웅덩이를 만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수렁에서 나오지 못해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그런 시간들도 분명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소망의 하나님께서 소망이 되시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져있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수렁에서 옴짝달싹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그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 올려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자의 지난 인생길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다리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가 있었습니다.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기가 막힐 정도의 웅덩이를 만나기도 하고 또 수렁에 빠져 진창 속에서 잘 걷지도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또 행하신 기적이 너무 많아 셀 수도 없었고 우리를 향하신 생각이 많았기에 우리가 함몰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은총을 덧입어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린 여전히 머리카락 숫자보다도 더 많은 죄를 짓는 어리석고 부족하기 짝이 없는 존재이지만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단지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드렸다는 생각만으로 위안을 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심어주신 곳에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만을 소망으로 삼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도 수렁에서도 하나님께서 내미시는 손을 경험하는 복된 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또 다른 사람들을 소망의 주님께 인도해 주고 또 연결해 주는 소망의 연결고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소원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또 정성을 다해서 드린 예물들이 있습니다. 예물을 드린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하시고 어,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지시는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